Hi Billions! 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to Korean Billy's English Channel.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 연말을 결산하는 느낌으로 영어를 연말 결산해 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Word of the Year, 영국이 선정한 이천십팔 년 올해의 단어 세 가지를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왜 세 가지냐면은 세 가지 다른 기관에서 하나씩 올해의 단어를 선정을 했어요. 근데 영국 기관이기 때문에 영국이 선정한 세 가지 올해의 단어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올해의 단어는요, 케임브릿지에서 선정을 한 올해의 단어인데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Nomophobia, nomophobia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이 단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Nomophobia라는 거는요, 휴대폰이 없으면은 약간 공포를 느끼고 뭔가 불안한 증세를 보이는 그런 것을 보고 nomophobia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말로도 영어 단어 그대로 가져와서 그냥 nomophobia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이 nomophobia라는 영어 단어를 이제 우리말식으로 이제 번역을 좀 해보자면, 이 모바일 폰이 없을 때, 휴대폰이 없을 때 뭔가 불안함을 느끼는 그런 증상을 보고 그냥 그렇게 nomophobia라고 하고요. 아니면은 약간 휴대폰이 없을 때 그런 불안함을 느끼는 사람을 보고 nomophobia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휴대폰 금단 현상 그런 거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No mo니까 no mosaic가 아니고요. No mobile phone phobia를 줄여가지고 nomophobia라고 이렇게 만들어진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 이 단어가 선정이 됐는지 여러분들 좀 느낌이 오시죠? 왜냐면은 올해, 아니 뭐 몇 년 전부터 좀 많아지긴 했지만 좀 올해 좀 유독 이 스마트폰에 좀 중독이 된 사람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휴대폰이 없으면은 뭔가 특히 스마트폰이 이제 없으면은 아 뭔가 내가 아무것도 못할 것 같고 막 불안함을 느끼고 막 중독되고 막 그런 사람들이 좀 사회적 이슈로 이제 좀 많이 떠오르고 있다 보니까 이 단어가 좀 많이 등장을 해서 올해의 단어로 선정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nomophobia가 좀 있는 것 같나요? 이제 뭔가 우리 일상생활에 휴대폰이 없는 삶을 좀 상상하기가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갑자기 휴대폰이 갑자기 어느 날 확 고장이 나버려서 갑자기 하루 동안 휴대폰을 못 쓰게 되면은 갑자기 그런 내 생활이 뭔가 마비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하잖아요. 뭔가 갑자기 카톡도 못하고 연락도 못하고 전화도 못하고 또 유튜브도 못 들어가고 인스타도 못하고 페북도 못하니까 갑자기 내 생활이 다 마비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뭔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갑자기 없어지고 아, 갑자기 불안함을 느끼는 그런 사람이 아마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휴대폰이 없이 한 며칠 정도 지내라고 하면은 <laughs> 진짜 좀 힘들지 않을까? 어, 갑자기 막 저도 막 불안한 그런 느낌이 들기가 한, 들기도 하는데, 그만큼 진짜 이 스마트폰이라는 게 우리의 생활 속에 정말 깊숙이 자리를 해가지고 오히려 우리가 스마트폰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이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을 지배하게 되는 그런 역전이 된 것 같아서 그것도 참 다시 생각해 볼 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 뭐 극복해야 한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스마트폰이나 그런 기계라든가 아이티 그런 전자제품에 너무 의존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뭐 게임 중독, 스마트폰 중독, 에스엔에스 중독, 소셜미디어 중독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본인을 진단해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올해의 단어는요, 케임브릿지에서 선정한 nomophobia, nomophobia라고 발음하거든요. nomophobia라는 단어였습니다. 이제 이어서 콜린스가 선정한, 콜린스 사전에서 선정을 한 이천십팔 년 올해의 단어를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이 단어가 선정이 됐습니다. Single use, single use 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들 이 단어는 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싱글이 뭐예요? 싱글. 싱글이 진짜 이 커플이 아닌 이 진짜 홀로인 그런 사람을 보고 싱글이라고도 하지만 그냥 뭔가 한 번을 이야기할 때도 싱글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무튼 뭐 혼자든 한 번이든 다 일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일 그런 거 보고 싱글 느낌이고요. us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용하다는 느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하고 사용하다라는 게 합쳐졌으니까 일회용품 아니면은 일회용품의 라는 뜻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콜린스가 선정한 올해의 단어는 이천십팔 년 단어는 바로 이 single use라는 단어가 올해의 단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올해 뉴스 봤던 거나 그런 사회적 이슈, 여러 가지 환경 이슈가 있었죠. 바로 이 일회용품, 이 일회용품, 특히 플라스틱과 같은 그런 일회용품이 환경을 너무 많이 파괴하기 때문에 일회용품 사용을 좀 우리가 자제하자라는 그런 캠페인이 약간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 카페 같은 경우에, 커피숍 같은 경우에 일회용 컵으로 실내 매장 내에서 사용을 못하게 이제 법적으로 아예 규제를 해서 실내에서는 보통 다 이제 머그컵으로만 커피를 제공을 하게 되었고, 이제 포장을 하는 경우, 테이크아웃 하는 경우에만 이 플라스틱 일회용 컵을 사용할 수 있게 법적으로 이렇게 규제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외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플라스틱을 쓰지 말자라는 그런 캠페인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비닐봉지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서도 특히 편의점 같은 데나 슈퍼마켓 같은 데에서 비닐봉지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제 비닐봉지는 예전 같은 경우는 비닐봉지를 그냥 무료로 제공을 했었는데, 약간 이제 비닐봉지 사용을 좀 줄이고 좀 장바구니 사용을 좀 도모하도록 하기 위해서 비닐봉지에도 좀 가격을 내도록, 비닐봉지도 이제 따로 유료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도록 그렇게 시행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비닐봉지, 뭐 일회용 플라스틱 컵, 이런 single use, 일회용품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이 줄이자는 캠페인이 전 세계적으로 특히 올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뉴스에서도 이 일회용품, 일회용품, 이런 single use, single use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 우리 대화에서도 많이 등장을 했던 단어여서요. 콜린스 사전은 이 single use를 이천십팔 년 올해의 단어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올해 단어는 뭔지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마지막 이천십팔 년 올해의 단어는 바로 옥스포드 사전에서 선정을 한 단어인데요. 자, 옥스포드는 과연 어떤 이슈를 어, 초점을 맞춰가지고 올해의 단어를 선정을 하였을지. 옥스포드 사전에서 선정한 단어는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Toxic, toxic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toxic이라는 단어의 정확한 뜻은요, 독성의, 독성의라는 뜻입니다. poisonous 그런 것이 좀 비슷한 단어이고요. 유독성의, 독성의, 그러니까 좀 해로운 그런 걸 보고 toxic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toxic과 관련된 여러 가지 좀 표현들이 올해 좀 등장을 했었어요. 이 어떤 게 있었냐면은 크게 일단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콜린스가 선정한 single use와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나 그런 일회용품 같은 것들이 환경에 오염을 유발하는 그런 독성 물질을 갖고 있는 single use 일회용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toxic 뭐 플라스틱, 뭐 toxic plastic bag 이런 식으로 뭐 독성인 플라스틱, 환경에 좀 독성을 띠는 플라스틱 아니면은 뭐 이렇게 독성을 띠는 비닐봉지 이런 것들로 toxic이 많이 등장을 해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앞에 그 콜린스의 그런 single use 환경 이슈와 관련된 것과 약간 이어져서 옥스포드는 toxic이라는 거를 환경과 관련된 이슈로 또 선정을 하였고요. 두 번째로는요, 사회적인 이슈로 이런 표현이 많이 등장을 했었어요. Toxic masculinity, toxic masculinity 아니면은 toxic relationship 이런 식으로 좀 비유적인 표현으로 toxic masculinity 같은 경우에는 유해한 남성성, 이 masculinity가 남성성이거든요. 그래서 유해한 남성성 이런 표현들이 올해 또 많이 등장을 했어요. 특히 이 미투 캠페인이 또 올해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미투 캠페인과 좀 이어지면서 약간 좀 남성성의 좀 안 좋은 면, 남성성 중에서 좀 약간 부정적인 남성성이 좀 많이 이슈가 되어가지고 뭐 페미니즘도 많이 등장을 하고 좀 다시 한번 이 남성과 여성, 여성 평등, 이 남성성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유해한 남성성, toxic masculinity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사회적인 이슈로 많이 등장을 하여가지고 이 toxic이라는 것이 또 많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또 올해 단어의 후보로 이렇게 또 올랐던 거고요. 올해 단어까지 선정이 됐고요. 또 그래서 toxic relationship 같은 경우에는 남녀 관계 같은 경우에서 좀 해로운 남녀 관계, 해로운 관, 인간 관계, 해로운 그냥 관계 이런 걸로도 연결이 돼가지고 남성과 여성이 좀 서로 평등하지 않고 자꾸 막 수직 관계이고 이렇게 서로에게 좋지 않은 그런 관계를 보고 또 toxic relationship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요즘 사회적 이슈로 올해 특히 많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 다 엮여서 이 toxic이라는 단어가 올해의 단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뭔가 진짜 실제 그 독 물질이 있는 것도 toxic을 할 수 있고 약간 비유적으로 해롭다는 표현을 할 때, 유해하다는 표현을 할 때에도 toxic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옥스포드 사전이 선정을 한 올해의 단어는 toxic이란 단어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환경적인 그런 문제와 또 결합이 돼가지고 사용이 된 toxic이기도 하고 또 미투, 뭐 남녀 평등, 페미니즘, 이런 남성성 이런 것과 같은 뭔가 사회적 이슈와 또 같이 결합이 되어서 사용된 단어이기 때문에 옥스포드 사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모든 이슈를 다 약간 포괄적으로 다 담아서 올해 단어를 toxic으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범한 단어인데 올해 좀 유독 많이 등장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toxic이라는 단어가 이천십팔 년 올해의 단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영국에서 선정한 이천십팔 년 올해의 단어 이천십팔 Word of the Year 세 가지 단어를 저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케임브릿지, 콜린스, 옥스포드가 선정한 세 가지 단어를 저와 함께 보았는데요. 뭔가 이 세 가지 단어만 보아도 진짜 올해 여러 가지 세계적인 이슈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뭔가 다시 한번 어, 기억해 볼 수 있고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이천십구 년 올해의 단어로 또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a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millions!